안녕하십니까. 중년대리TV의 벤틀입니다. 오늘은 2021년 2월 1일입니다. 현재 지금 시간은 8시 22분입니다. 현재 저희 위치는 삼성 본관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수도권의 총 콜수는 1990개 지금 올라오고 있네요. 오늘 제가 여기서 출발해서 또 어떤 쪽으로 한 바퀴 돌아야 될지 기대가 됩니다. 아무튼 걸어가 보겠습니다. 함께 걸어가 보시죠.
한 잔 마시러 들어왔습니다. 커피 마시면서 콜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마시고 콜 잡아서 다시 나오겠습니다.
예, 벤틀리입니다. 제가 정자동 가는 콜 하나 캐치했습니다. 처음에 착지가 정자동을 대단히 좋아했는데 오늘 하나 잡을 수 있었네요. 정자동에 가서 두 번째 콜을 잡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장님도 오늘 화이팅입니다. 28km 45분 순화동에서 여기 분당 정자 스타파까지 도착했습니다. 현재 지금 시간은 10시 15분. 수도권의 총콜수는 저기 150개네요. 11,000개에서 거의 다 떨어졌네요. 아까 9시 정도, 10시 정도 되면서 1,000개가 되더니 제가 이제 주차하니까 이제 400개로 떨어졌습니다. 예전 같으면 여기가 제가 착지로서는 워낙 좋아했던 장소입니다. 제가 아까 내려오면서 여러 고민이 있었어요. 콜을 어떤 걸 잡아야 될까? 7만짜리 학익동을 가야 될까? 7만짜리 청라를 가야 될까? 4만 5천짜리 분당에 와야 될까? 결국은 이제 분당으로 왔는데요. 정자동으로 왔는데요. 그런 결정이 잘된 결정인지 잘한 결정인지 이렇게 콜수가 이렇게 떨어지는 거 보면 참 많이 잘못된 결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할 때가 있습니다.
예, 여기서 제가 두 번째 콜을 잡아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전 같으면 여기 아주 복잡한 곳인데요. 아주 조용합니다. 양쪽 길에 차가 꽉 차 있었던 도로였는데요. 아주 깨끗합니다. 지금 450개. 여기에서 그래도 뭐 두 번째 콜을 잡아야죠. 두 번째 콜을 제가 잡겠습니다. 잡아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스타파크를 지나고 있습니다. 사장님, 어떻게 사장님들 잘 일하고 계세요? <laughs> 그냥 요즘에는 이제 웃음이 나오고, 그러네요. 더 부지런히 한 6시 정도 나와서 이동을 해야 될지, 이렇게 오늘 내려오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예, 제가 이동해서 제가 두 번째 콜을 잡고 화면으로 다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쭉 정자역 쪽으로 이제 걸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로지 창을 보니까 제가 지금 강남으로 버스를 타고 아니면 전철 타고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강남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정자역 도착했습니다. 전철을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예, 벤틀리입니다. 제가 강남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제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데요. 콜이 하나 떴네요. 신림동 관악타운 그 산 위 있잖아요. 거기 갑니다. 네, 뭐 가야죠. 강남역에서 관악타운 11km 22분에 걸쳐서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산 위잖아요. 그래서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요. 지금 여기 마을버스가 지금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VIP님께서는 12시까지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을버스를 바로 탔습니다. 예, 벤틀리입니다. N16번을 타고 오다가 삼각지역에서 콜 하나 잡았습니다. 공덕역에서 남양주 가는 건데요.
이 콜 제가 타겠습니다. 남양주 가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콜 그렇게 많지 않네요. 근데 아무튼 부지런히 제가 콜을 타도록 하겠습니다. 연결해서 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화면에 뵈시죠. 예, 호평동에 도착했습니다. 공덕역에서 여기까지 39km 36분에 걸쳐서 도착했습니다. 호평 여기는 그 호평역까지 내려가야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택트를 해서 내려가야 됩니다. 오늘 뭐 두 번째 콜과 세 번째 콜이 연결이 잘 안 돼서 택시 찬스를 좀 썼습니다. 삼각지에서 공덕역까지. 여기서 이제 호평역 가서 뭐 택트를 해서 구리라든지 아니면 서울이라든지 이렇게 나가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월요일 치고는 그냥 동선이 그런대로 됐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까 처음에 스타트하면서 제가 양평을 가야 될까, 또 학익동을 가야 될까, 또 청라를 가야 될까, 그런 고민을 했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세 콜을 마무리했으니까 그냥 잘 결정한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매일매일의 그런 동선에 대한 고민들이나 또 어려움들이 우리가 늘 경험해 왔기 때문에 그 경험한 동선대로 따라가면은 우리가 일하는데 이렇게 불편함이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뚜벅이로서는 많이 걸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지만요. 그래도 포스트를 잘 알게 되면 이게 걷는 것도 좀 효율적으로 걷고, 예, 이제 다 걸어왔습니다. 현재 시간은 1시 58분이고요. 현재 수도권의 총 콜수는 190개네요. 현재 뭐 로지 콜수는 의미는 없죠.
아니 혹시 강남 안 나가세요?
나가죠.
이거 어떻게 좀 엮어서 가자고요.
예, 강남 가야죠, 사장님.
이게 어떻게 직접으로 까봐야 되겠네.
예. 쇼핑해줘. 한 명 더 오면 좋겠는데, 그죠? 택트에서 나왔습니다. 현재 지금 시간은 2시 23분이고요. 수도권의 총 콜수는 현재 190개네요. 제가 좀 대기할 수 있는 장소를 가서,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요. 저기 로드프렌드가 대기할 수 있는 장소가 있다 그래서 그쪽으로 좀 이동합니다. 예, 복귀하는 콜 하나 잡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람이 많이 부네요. 아주 예, 추워요. 대기 좀 하다가 콜을 좀 잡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식사동 2단지 콜 하나 잡았습니다. 부지런히 지금 출발지 장소로 갑니다. 청담동인데요. 여기서 거리는 한 700m. 그리고 오늘 콜이 그렇게 많지 않네요. 근데 일산 가는 콜은 없는데 그래도 식사동 가는 콜이 있어서 아무튼 식사동에 들어갑니다. 제가 식사동에 도착해서 제가 화면으로 영상으로 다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결국은 집 근처로 올라가네요. 감사합니다. 39.5km 41분에 걸쳐서 청담동에서 식사 2단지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4시입니다. 수도권의 총 콜수는 133개입니다. 지금 5km 이내에 콜이 하나 있네요. 제가 오늘은 그래도 집 근처까지 이렇게 복귀를 했네요. 여기서 라페로 이동을 해서 홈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지금 복귀하네요. 오늘은 4콜로 마감을 합니다. 그래도 집 근처에 심리적으로 근처이기 때문에 약간의 그 안정감은 듭니다만 가는 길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라페 가서 라페에서 이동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장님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의 일이 늘 고생하는 일이지만 이런 고생이 또 하루하루 지나면서 또 우리가 이뤄낼 수 있는 것들이 생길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 마무리합니다. 중년대리TV의 Bentley입니다. 구독 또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되겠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추리가 이렇게 있네요. 예쁘장한 추리가 이렇게 있어서 영상을 한번 남겨봅니다. 예, 이제 돌아가겠습니다.